지난 12월 3일에 저는 신실하지만 쓸쓸한 삶을 살았던 이들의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한 적이 있죠. 그 설교에서 누가복음 1, 2장에 등장하는 4개의 찬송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찬양, 그리고 사가랴의 찬양, 천사들의 찬양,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시므온의 찬양 4가지가 찬송으로 또 라틴어로 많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Nunc Dimittis인데요. 이 시므온이 처음 고백했던 찬양의 첫 마디를 따온 것입니다. 지금은 저를 놓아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Now release me 이런 뜻이에요. 근데 let me go, 예, 저는 다 볼 걸 봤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고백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므온, 예수님이 나신 지 8일째 되던 날 전례를 따라서 할례를 받으러 성전에 오는 모습을 우연히 처음 마주쳤던 영광의 찬양을 불렀던 사람이죠. 하나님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죽기 전까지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는 내가 죽지 않는다는 놀라운 사명을 가지고 평생을 언제 이루어질까 언제 이루어질까 한 걸음 한 걸음 걸었던 삶이 얼마나 따사롭게 다가왔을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네 명의 찬양이 다 신실하지만 쓸쓸한 삶을 살았던 이들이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이들의 고백을 보면 찬양의 고백을 통해 한 가지 주제가 또 동일한 마음속의 열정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고백의 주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잠시 한번 살펴보시면 1장 47절로 가보세요. 마리아의 찬송의 시작 부분은 이렇게 말하죠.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My spirit rejoices in God my Savior. 나의 구세주를 내가 기뻐합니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 1장 69절에 나타나는 사가랴의 찬송을 보십시오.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The Lord has raised up a horn of salvation for us. 우리를 위한 구원의 뿔이 이제 일어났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목자들에게 나타났던 천사들의 찬양을 보십시오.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을 봐보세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여러분들을 향한 구세주가 이 땅에 나셨습니다라고 천사들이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누가복음 2장 30절에 시므온의 찬양을 보십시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My eyes have seen your salvation. 주제가 뭔가요? 구원. 그렇죠? 그토록 기다렸던 구원이 성취되고 있음을, 구원의 성취가 이루어짐을 찬양하는 동일한 내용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므온의 삶을 통해 저희가 붙들어야 될 사실은요, 완성될 구원의 성취가 있을 때까지 우리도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네. 여러분 기다리는 거 좋아하시나요? 코스코 같은 데 가면 제일 짧은 줄이 어딘지 계산할 때 돌아보는 게 우리 삶이잖아요. 저는 그래도 좀 인내하는 편인데 운전대만 잡으면 왜 이렇게 못 참나 모르겠어요. 막 요리조리 막 돌아다니는 게 접니다. 길에서 혹시 저를 만나시면 용서해 주십시오. 목사님도 저런 면이 있구나 하는 거예요. 근데 사명을 가지고 기다렸던 시므온의 삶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사실 놀라운 비전이었겠죠. 네가 죽기 전까지 내게 주신 이 사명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그때 네가 죽을 거야 하는 말이 참 영광스러운데 매일매일 감당해야 됐던 일상의 삶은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시므온, 그리고 오늘 본문의 뒤에 나오는 안나라고 하는 과부가 된 지 84세가 되었던 여인, 이제 남편을 잃고 84세인지 남편을 잃은 후에 84세인지 정확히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굉장히 그 당시로서는 장수하신 분인데요. 한결같이 매일매일 성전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을 끊지 않았다. 그 고백을 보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어두운 세상 속에서, 힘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경건함을 놓치지 않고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죠. 마리아나 사가랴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섬기는 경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와 사가랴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지난 역사 속에 함께했던 하나님을 찬양했다면 그 찬양의 내용은 그렇거든요. 시므온은 그 역사 이야기를 자신의 스토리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 역사를 실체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이야기로 그친 것이 아니라 그것이 드디어 내 삶 속에서 성취되고 있구나. 그것을 실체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우리의 개인의 미래는 하나님의 크신 역사 안에 담겨 있죠. 개인의 미래는 이스라엘의 미래와 연계되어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기 전까지 약속을 붙들었던 사람들에게는 400년이라는 긴 침묵의 기간이 있었습니다.
단 4분도 기다리지 못하는 우리인데요. 4초도 기다리지 못해서 짧은 줄을 찾아가는 우리인데 400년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요청하시는 거예요. 영광의 시간이 올 때까지 더 오래 참고 기다려야 할 때가 온다. 영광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 너희들이 죽지 않는다. 이 소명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시므온 같은 특권을 가질 수 있지는 못하죠. 특별한 그런 경우였죠. 예수님을 처음 대면할 수 있는 영광의 사명, 특권을 가졌던 사람. 우리가 다 그런 특권을 갖지 못하지만 우리 모두는 다 한 가지 이상의 사명은 받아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에게 주어진 환경과 은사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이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잘 있어요. 발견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어두움 때문이에요. 우리의 무지함 때문이에요. 말씀 속에서 기도 가운데 내 삶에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사와 지금까지 환경 속에 주신 소명이 있는데 그것을 찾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잘못이, 그 사명을 기억하고 붙들고 인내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명이 이루어졌을 때 드디어 우리는 평안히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 장수하는 것을 자랑하지 마시고 사명이 있는 인생임을 자랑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수명이 참 길어졌습니다. 지금은 100세 인생을 바라보는 것도 그렇게 욕심이 있는 삶이 세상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100세까지도 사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60세, 65세, 70세 은퇴하고 긴 30년의 시간, 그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하겠습니까? 오늘 청년들이 찬양했지만 사실 노년의 나이에 들어가시는 성도님들을 향해 저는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공거사라는 신조어를 아십니까? 사자성어 지공거사. 뉴욕타임즈는 지난 9월 23일 한국의 스토리를 기사로 다뤘습니다. 나이든 지하철 탑승자들이 여행에서 기쁨을 찾는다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서 한국의 지하철을 공짜로 즐기는 노인들의 스토리를 담았는데요. 아시다시피 지하철 요금을 내시지 않죠. 근데 너무나 이제 일과가 지루하니까 은퇴 이후의 삶이 지루하지만 더운 여름에는 세상에서 제일 시원한 곳이 서울의 지하철이래요. 그리고 계속 사람들이 타고 내리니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좋은 취미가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온양온천, 내일은 춘천, 모레는 인천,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시는 분들의 스토리를 뉴욕타임즈가 다룬 것입니다.
지하철 공짜를 줄임말에 놀고 먹는 사람을 뜻하는 거사를 붙인 말이 지공거사라는 겁니다. <laughs> 이들에게는 룰이 있대요. 바쁜 출퇴근 시간에는 타지 않는다. 예. 민폐를 끼치지 말자는 거죠. 그리고 젊은이들 앞에 가서 서지 않는다. 뭐 이런 나름의 철칙이 있다고 합니다. 웃음이 나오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돌아보면 외로운 사람들의 삶을 돌아보는 우리 사회의 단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기나긴 인생을 그냥 무료하지 않게 보내기 위하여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은퇴하면 이렇게 해야지라고 나름의 결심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은퇴해서 은퇴의 근육이 익숙해질 때까지 지금부터 은퇴하시기 전에 그 근육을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 교회 사역을만 돌아봐도 그늘진 곳, 섬길 수 있는 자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랑의 음식이라고 아세요? 우리 청년들 혹시 아세요? 목요일날 아침이 되면 부엌에 나오셔서 음식을 막 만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만든 음식이 약 현재 52가정에 배달이 됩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직장에서 근무하시는 성도님들이 오셔서 그 도시락을 가지고 자기에게 배정된 가정에 찾아가서 전달해 주세요. 암 환자이신 분들을 섬기는 사역입니다. 운전해서 그 도시락 하나 가지고 배달하는 것도 나름의 사명이 될 수 있고, 그것이 관계가 되셔서 암 환자로 투병하시다가 돌아가시던 분들 중에는 매주 저에게 음식 갖다 주셨던 그 형제님 참 고맙다고 이렇게 인사를 남기고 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또 우리가 잘 알듯이 토요일이 되면 거리로 나아가는 거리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봉지로 만들어서 거리 사역을 감당합니다. 목요일마다 공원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거리 사역팀도 있습니다. 상담 사역으로 또 어떻게 예방 차원에서 어려움에 당하지 않도록 도울 수 있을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65세가 되시면 이제 베드로 평원에 가실 수가 있는데 매주 모이진 않지만 한 달에 한 번은 모일 수 있도록 우리 어르신들의 목장을 운영하는 베드로 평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큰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어서 2년이 지났는데 큰 진전이 없습니다. 은퇴 이후에 이렇게 살아야지 마음을 먹으시는 것이 있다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섬기는 일이 나의 근육이 되어서 은퇴 이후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병원에 찾아가셔서 음식을 갖다 주시고 음악을 연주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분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지금부터 하는 이유는 이제 시간이 정말 많이 남을 때, 65세가 지나고 70세가 됐을 때 그때 진짜 관계를 갖기 위해서 미리 시간을 보낸다는 것이죠. 그런 인생이 우리에게 그런 준비하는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이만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그래도 성실하게 살았던 것 같다 하면서 깨끗하게 주변에 아무런 폐를 끼치지 않고 깔끔하게 주변을 정리하고 살아가는 인생은 얼마나 행복한 인생이겠습니까? 어제 오후에는 갑자기 소식을 받고 임종예배에 오코너 병원에 좀 다녀왔는데요. 오래전 그 홈스테드 시절부터 우리 교회에 나오셨던 한영숙 권사님이라는 분 아십니까? 우리 송선실 전도사님의 외숙모이신데 90세 인생을 마감하시게 되셨습니다. 좀 괜찮은 듯 했는데 이머전시에 들어가시자마자 하루가 좀 지나서 갑자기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주변을 많이 정리하셨대요. 내가 모아둔 이 돈은 어디 하고 이거는 교회 십일조 하고 또 이렇게 다 주변을 돌아보셨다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사람의 삶이. 어떤 때는 자신의 죽음을 감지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냥 편안하게 다 모든 사람이 미소 짓게 멋지게 마무리를 하고 돌아가신 그 권사님의 삶이 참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오스 기니스의 소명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의 앞부분을 보면 재즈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유명한 색소포니스트 존 콜트레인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1950년대 초 이 존 콜트레인은 샌프란시스코에서 과다한 약물 복용으로 거의 죽을 뻔했다가 가까스로 건강을 회복한 후에 마약과 술을 끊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의 최고의 재즈 연주 중 몇 가지는 Love Supreme이라는 앨범인데요. Love Supreme은 약 17분 정도 되는 긴 작품입니다. 그런데 그날 샌프란시스코에서 어느 날 연주를 할 때는 이런저런 애드립이 모아져서 32분 동안이나 이 곡을 연주하게 되었다고 하는데, 자신의 삶 속에 회복시켜 주시고 동행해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내 영혼을 그분께 바친 연주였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하는데, 그 Love Supreme을 연주하고 난 다음 무대에서 내려오면서 색소폰을 내려놓고는 딱 한마디를 했다고 합니다. Nunc Dimittis, 이렇게 말했대요. Now let me go. 그 곡을 지금보다 더 완벽하게 연주할 수는 없다고 느꼈던 것이죠. 그의 전생애가 그 열정적인 32분간의 재즈 기도를 위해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그것을 마쳤을 때 그는 떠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인생은, 단순히 장수하는 인생은 결코 부끄러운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오래 사는 것도 큰 복이죠. 그런데 그 장수하는 인생 속에 사명이 없다면 그것은 부끄러운 인생이에요. 사명이 있어야 됩니다. 저도 한때는 짧고 굵게 살았던 사람들을 굉장히 부러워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불타버리고 끝내는 인생도 참 귀하다, 멋있다. 그런데 지금은 좀 생각이 다릅니다. 물론 이제 50대가 들어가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젊은 시절에 느꼈던 인생과 이제 중년을 향해 가는 저의 생각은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는 반짝하는 사람도 많죠. One hit wonder. 그래서 한 곡을 히트시키고 사라지는 가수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하루살이처럼 태양이 지기 전에, 장이 파하기 전에 혼신을 다해서 자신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팔려 하는 보따리 장사 같은 사람도 있지만, 잘 생각해 보면 내 인생은 one hit wonder가 아니라 부족해 보이고 별것 없어 보이지만 오랫동안 롱런 할 수 있는, 하루하루 신실하게 살아가는 삶도 귀한 것 같다는 생각을 시간이 흐를수록 해보게 됩니다. 저의 자랑처럼 들릴 수 있어서 조심스럽지만 약 96년, 97년경부터 한 2015년 말까지 저는 찬양 사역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를 인도하는 사역을 참 오랫동안 했어요. 특별히 2001년 가을 전임 사역자가 되고부터는 매주 최소 2번 이상, 2004년부터는 매주 예배에서 찬양 인도를 최소 4번, 수요 예배, 토요 새벽, 주일 예배, 이렇게 11년 이상을 했으니까 계산을 해보면 11년 동안 풀타임으로 해도 휴가 빼고 한 해 50주에 곱하기 3번 하면 1650번을 찬양 인도를 했던 것이에요. 그 외에 특별 집회가 많았으니까 더 많이 했겠죠. 그런데 돌아보면 그 많은 세월 내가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드렸던 예배도 많았지만 그렇지 않았던 예배도 많았음을 느낍니다. 내가 얼마나 불성실하게 그냥 루틴이 되어서 그런 예배를 인도했는가, 그런 삶을 떠올리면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는 말씀의 의미를 다시 되새기게 됩니다. 시므온의 삶도 예수님을 뵙고 축복 기도를 해드리기 전까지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그런 평범한 무명의 선지자의 삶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롱런하는 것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 내게 주어진 사명이 이루어질 그날만을 고대하면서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 성전에 나아가는 것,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서툴러 보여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며 매주 혹은 매일 한 달에 한 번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를 지키는 그 삶이 아름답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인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우리는 시므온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 역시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고 있음을 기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그랬죠. 우리의 개인의 역사는 하나님의 크신 역사 속에 녹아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보이는 듯 보이지 않아도 우리의 인생을 통해, 우리의 헌신을 통해, 우리의 섬김을 통해 주님의 크신 나라가 확장되어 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종말을 향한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헌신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지난주에 연말 마무리하기 전에 있는 예산을 조금 더 쓰는 게 좋다고 이렇게 결정이 나서 우리 교회에서 카니발 세 대를 샀습니다. 이제 오래된 밴들이 있어서 좀 정리할 때가 되었어요. 좀 깨끗한 밴에 또 어르신들을 모시는 것도 좋아서 새 차를 샀는데요. 이제 바로 어제 이제 나바호로 멕시칼리로 떠나는 단기 선교팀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 새 밴을 태워서 보내야 할까요? 이렇게 질문이 나오더라고요. 생각해봤더니 why not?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Why not? 첫 마일, 그 마일리지의 첫 시간을 선교해 드리는 것도 참 귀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해봤어요. 카펫 더러워지는 거는 뭐 딥 클리닝 한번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 새 밴이 떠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의 인생도 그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돈으로 따지면, 실질적인 합리성으로 따지면 무모한 결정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 새 밴을 통해 이제 다음 주에 매일매일 실어 나르는 아이들이 대화 속에서, 차 속에서, 모임 속에서 복음을 듣고 어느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짧은 5분 10분의 만남을 통해 인생이 변화되고 그들 가운데 예수님이 전해지고 경험될 수 있다면 It's worth it. 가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죠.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드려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시므온이 그런 삶을 살았어요. 마지막에 It's worth it. Now let me go. 적어도 수십 년 동안 매일같이 언제 그날이 이루어지려나 그렇게 눈을 뜨고 살았는데 드디어 그날이 왔을 때 이제는 다 내려놓고 가도 나는 아무런 후회가 없다 고백하는 시므온의 고백이 우리의 스토리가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아름다운 것은 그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물론 아기 예수를 보면서 이것이 우리를 향한 약속의 구원의 실체이다 경험한 것이었죠. 그러나 그는 마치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완성된 미래의 구원이 이미 자신에게 온 것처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이, 만민 앞에 예비하신 그 구원이, 이방을 비추는 빛이, 이스라엘의 영광이 이제 이루어졌다. 현재의 사건을, 현재의 삶을 사는데 이루어질 구원이 이미 자신에게 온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귀한 인생이 있습니다. 얼마나 이것이 아름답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까지 인내하시면서 주어진 자리를 지키십시오. It's worth it. 그래도 됩니다. 가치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당장에 그만두고 싶지만 이 인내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더 온전해지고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빚어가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라는 것입니다. 다음에 일기에 나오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5월 5일 주일 오전 성안나교회에서 설교함. 이제 다시 오지 말라는 말을 들음. 5월 5일 주일 오후 성요한교회에서 설교함. 나가시오, 여기 들어오지 마시오 라고 집사들이 말함. 5월 12일 주일 오전 성유다교회에서 설교함. 그곳에도 역시 다시 갈 수 없음. 5월 19일 주일 오전 성아무개 교회에서 설교함. 집사들이 특별회의를 소집했고 내게 다시 오지 말라고 함. 5월 26일 주일 오전 거리에서 설교하다가 쫓겨남. 6월 2일 주일 오전 마을 변두리에서 설교하다가 큰 길로 쫓겨남. 만약에 이 주인공이 저였다면, 저 같으면 5월 12일 역시 다시 오지 말라는 말을 듣고 나서는 그 이후의 일기 내용은 아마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무리 참았어도 6월 2일 주일까지 그 내용은 결코 기록되지 않고 그 전에 포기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한두 번 거부당하고 쫓겨났으면 됐지 무슨 놈의 설교를 더 하려 하겠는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고귀한 말씀을 전하는데 이토록 반대가 극심하고 아무도 저를 원치 않으면 저도 그만두죠 뭐.
그러면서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토로했을 법도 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의 일기는 놀랍게도 계속됩니다. 6월 2일 주일 오후 넓은 목장에서 설교함. 1만 명 정도가 설교를 들으러 옴. 역대 위대한 부흥사 중에 한 명이었던 영국의 존 웨슬리의 일기장에 실제로 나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의 일기장에는 이런 종류의 핍박과 축복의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자신이 하는 일이 하나님 나라에 아무런 가치가 없어 보이고 하나님이 듣고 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그는 결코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포기하지 않고 인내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강절 특별기도회를 마치며 저희의 인생 속에도 주님이 주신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는 우리 모든 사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오늘도 묵묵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상의 삶 속에 그 삶이 가치가 있고 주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며 언젠가 우리 개인의 헌신을 통해 주님의 역사가, 주님의 구원의 역사가, 종말을 향한 주님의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걸어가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